<laughs>
얘를 뭡니까? <laughs> 누가 무섭다고
아니, 무서운 게 아니 무서운
그리고 자꾸 무섭대요.
합니까?
게.
Yo, 왔어 맨 왔어. 여기 어디? 두바이 옥류관. 우리 구독자들이 북한 음식 먹어보라고 해서 왔어.
우리 뭐 시켰죠? 평양냉면이랑.
평양냉면 300g과 개성 왕만두. 아, 감사합니다.
서비스입니다. 네. 혹시 기자분이십니까?
아니요, 저희.
아니요, 저희 유튜브 혹시 아세요? 그 영상.
네.
아, 그렇습니까?
네네네.
그럼 저기 신태용 그 감독분도 아시겠습니다.
아,
아니, 그건 아니고, 저희가 그건 아니고.
아, 그렇습니까? 경기장 아시는데.
그분인가 봐. 슛포러브.
그러니까 영상 봤습니다.
그래.
아, 보여드릴까?
보셨지 않았을까? 너무. 나 진짜 너무 무서워.
쫄보예요, 쫄보. 계속 지금 눈치 보고 있습니다.
네. 아, 근데 약간 그럴 거야. 진짜. 우리보다 싸움 잘하지 않을까? 그런 거 살짝 교육 받지 않을까? 제압을 하는.
저번에 그거야. 무도 유단자야. 손 못 봤어? 손에 굳은 살.
거짓말하지 마.
니가 이따 봐.
아, 진짜로?
네.
아, 나 지금 무서워.
땅콩 맛있다.
그러니까.
북한 땅콩 맛있습니다.
북콩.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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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포콩. 대포콩 마냥.
마이콘. 유튜브 아시는 것 같은데? 그지?
응, 응. 집에 가서 맨날 보실걸?
<laughs> 내기 한번 할래? 이슈가 안다고 본다?
아니, 하지 마!
<laughs> 아, 이렇게 쫄보야.
아, 무섭다고.
아니 근데 진짜 은근 쫄보네 너.
아니, 싫어할 것 같단 말이야. 되게 폐쇄적이시잖아.
그거 착각이야 너. 그거야말로 선견이고 편입견이야.
아니, 나라가 폐쇄적인데.
나라가 폐쇄적이라고?
어.
저기 얘가 <laughs> 와우.
아니, 그게 아니라. 와, 와, 진짜 크네, 나 이렇게.
와와와와. 혹시 이거는 뭔가요?
네?
얘는 뭐예요?
물수건.
아, 물수건.
아,
얘를 뭡니까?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 어, 아, 근데, 왜 이렇게 커?
와우.
아, 예.
와, 그죠 그죠.
예쁘지 못해서.
아, 예.
네?
에이, 제가 봤던 분들 중에 최고로. 아, 진심이에요
예.
아, 그렇습니까?
진짜.
잠깐 제가 나눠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진 찍으셨습니까?
예, 예.
네.
아, 못 찍었잖아.
아니, 사진 나중에 찍으면 되지.
줘. 아, 진짜.
아니야, 찍으면 안 돼.
아, 이 음식은 찍어도 돼.
음식은 괜찮습니다.
아, 이미 이거 하셔가지고. 아니 진짜.
아, 뭐가, 지금도 괜찮.
얘가 계속 무섭다고 사진 찍지 말자고.
아니,
누가 무섭다고
그리고 자꾸 무섭대요.
무서운 게 아니라 사진
합니까?
야,
찍지 말자고. 사진 찍는 거 안 좋아하시니까.
이렇게 미인이신데.
같은 덩어리인데 뭐가 무섭습니까?
그럼.
아니, 사진 찍지 말라고 하시는데 네가 자꾸 그러니까 무섭다는 거지.
<laughs>
겁이 많습니다. 와와와.
식초.
식초, 네, 좋아합니다.
네네네네.
와,
와.
이거 평양식으로 드시는 방법입니다.
와, 면에 뿌리네?
와. 아, 이게 평양식으로
네.
아, 면에 뿌리는구나.
이게 겨자인가요?
네.
와.
네.
아, 맛있겠다. 냉면 안 먹은 지 진짜 오래됐어.
한국 사람들 많이 왔죠?
보다시피 많이 오셨습니까? 굉장히 많이 오는데.
와.
평양냉면이 인기가 많아요, 서울에서.
와.
경기까지 몇 시간 남았지? 2시간밖에 안 남았네.
2시간. 오늘 한국 대 바레인 16강전 하는데.
아, 그렇습니까?
네네네. 누구?
이길 것 같습니까?
아, 그럼요.
아, 그럼 저희는 뭐, 네. 그거 보려고 왔는데.
이겨야죠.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그렇습니까?
저희.
이길 것 같습니다. 네.
와.
아, 또 반씩 잘라주시네. 친절하시다 진짜.
이거 양파도 밑에 있는 거 먹어도 되는 건가요?
네. 아니, 아무래도 뭐 먹지 못할 걸 올리겠습니다.
아유, 진짜 그걸 질문이라고 하니?
아니, 궁금하니까.
죄송합니다.
아, 괜찮습니다.
네, 제가 대신 사과드릴게요.
맛있게 드세요. 재미납니다. 두 분이 다.
<laughs> 감사합니다.
친구분입니까?
네네.
예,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 야, 생각보다 맛있는데? 나 사람들이 밍밍해서 맛없다 하길래 맛없는 줄 알았어.
저분이 해주셔서 그런가?
맛있는데? 만두 먹다, 만두.
저는 한번 한 젓가락.
만두가 얼굴만 합니다.
개성 왕만두.
안에 이렇게 파가 이렇게 통으로 있어. 막 차가운 온도는 아니야. 엄청 차갑진 않아.
약간 온면 느낌? 냉면보다는 냉온면?
생각보다 평양이 맛있다.
북한 출신 분들이 만드시는 거라서 그들의 맛을 정말 잘 살리지 않았나. 진짜 맛있다. 왕그릇. 와우.
왕뚜. 제가 진짜 남쪽에서 끝인 대구에서 왔는데 아마 여기 계신 분들이랑 고향의 거리가 한 800km 차이 나지 않을까.
통일에 대한 가치관이 다들 다를 수는 있지만 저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그렇습니다.
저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예?
괜히 손에 피 묻히고 싶지 않네요.
같은 언어를 쓰는데 나라가 다른 나라. 신기하네요.
그런 나라 많은데요? 스페인어 쓰는 나라 얼마나 많은데요?
아니, 한국어는 우리나라밖에 없잖아.
아니야, 옛날에 한국어 수출했다고 무슨 무슨 족이 무슨 족이었지? <laughs> 그거 몰라? 무슨 족 유명했어. 걔들도 한국어 쓴단 말이야. 편의점 가서 뭐 더 사 먹어요. 여기 너무 비싸가지고.
맛이 없었단 말인가요?
비싸다고 했잖아요. 먹고 싶지만 돈이 없는 거 어떡합니까? 오늘 그 수크 가가지고 돈 털렸잖아요.
굉장히 만족스러운 식사였습니다.
근데 오랜만에 그래도 한식류를 먹으니까 맨날 햄버거 먹고 막 이상한 향신료 먹고.
맨날 햄버거. 이상한 향신료요?
네? 낯선다는 뜻입니다. 이상한 스트레인지.
아, 예, 예.
예.
닥터 스트레인지. 8시 반에 오면 공연도 있다는데 저녁도 여기서 먹을래?
그지?
공연 보러 오면 되지.
왜 그래? 너 나중에 정치할 거야? 아, 맞다.
제가 어떤 당으로 갈지. 한번 제대로 써봐. 한번 보여드려. <laughs> 어흥 한번 보여드려. <laughs>